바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광교 가서 뵙도록 하죠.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최고야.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광교는 맞는데 여기 영덕동하고 더 가까워요. 지금 영덕동 이마트 바로 옆에 있지요. 더 가까워서 영덕동으로 가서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이 이제 몇 요일이에요? 아, 목요일이네요. 목요일. 야, 세월이 정말 빨라요. <laughs> 예, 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 어제 저 일했습니다. 예, 일했는데 생각지 않게 바쁘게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비가 오다 보니까 주일 같은 수요일이었는데 생각외로 이제 기사님들도 별로 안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콜을 좀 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일을 시작하면서 오늘은 조금 늦게 나왔어요. 예, 조금 늦다? 뭐 첫 콜을 한 8시 40분쯤에 탄 거니까 여기 이제 그 능평리에서 이쪽까지, 여기 광교까지 한 20분에서 25분 정도면 오거든요. 근데 20분에서 25분 오면서 35,000원 정도면 너무 괜찮은 콜이죠. 좀 늦다 싶으면은 우리가 이제 그런 거 있거든요. 야, 이 단가 콜 타야 돼. 그런데 4만 포인트라든지 요즘 5만 원짜리 콜도 보기 힘들다 보니까 5만 원짜리 이제 주로 5, 6만 원짜리 이렇게 골라서 타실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50분 운행하는 거야. 그러면 그때 좀 매출을 올리기가 힘들 때가 더 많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제 늦게 시작했다거나 조금 늦다고 생각했을 때는 차라리 조금 이제 그 가성비가 있는 콜, 운행 시간 대비 단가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예를 들어서 뭐 25분, 30분 운행하는데 3만 원에서 35,000원이다. 25분 운행하는데 뭐 그 정도, 그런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어찌됐든 간에 오늘 또 뭐 일을 시작했으니까 여기 이제 영덕동 쪽으로 가서 두 번째 콜 잡고 움직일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은 목요일이니까 아무래도 일반 평일보다 좀 낫지 않을까. 근데 요번에 연휴 다음 날이라서 오늘 콜이 또 별로일 수도 있겠네요. 예, 좀 이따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하죠. 좀 이따 봬요. 네, 자동 콜로 남사가 하나 들어왔어요. 예, 한번 가볼게요. 남사. 이 시간에 어떤가 봅시다. <laughs> 한 30분이면 가거든요. 예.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남사 한번 가볼게요. 예. 금방 가서 가는 거야. <laughs> 콜은 많이 올라오는데 갈 만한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뭐 단가 뭐 모든 거 다 이제 <laughs> 고려해 가지고 잡으려고 노력해도 오늘 또 안 되네. <laughs> 어제 비 와가지고 어제는 단가가 너무 좋았거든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또 익숙해진 거야. 사람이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아니면 도죠. 예. 그 남사 한수시티 가면 콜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서 버스를 타면 천리 쪽이라든지 이동읍 쪽 이렇게 거쳐서 나올 때가 되게 많아요. 근데 거기서 또 대박콜이 나올 때가 있어서 그냥 한번 가보는 거예요. 예. 네, 힘내라 힘. 예, 오늘 미친 척하고 남사에 한번 와봤어요. 예. 어디든 10시 이전이나 11시 이전에 가면 콜이 있을 것이다. 예, 없는 것도 있습니다. 예. <laughs> 콜이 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즉시 오는 버스가 있으면 바로 나가는 걸로. <laughs> 예, 여기서는 뭐 보편적으로 이제 가시는 데가 저쪽 용인 터미널 쪽 많이 가거든요. 용인 터미널 쪽 많이 가는데 용인 터미널 쪽으로 일단 나가는 것이 제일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용인 터미널에 나가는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4101가 이제 저쪽 서울에 가는 버스거든요. 요 버스를 타시면 이제 되게 스피드하게 가고, 그 다음에 4101가 아마도 00시, 막차가 00시에 출발을 합니다. 예, 첫차 시간은 여기서 이제 출발하는 건 5시고요. 꼭 그런 거 버스는 잘 알아두실 필요 있어요. 이런 데나 뭐 이천이라든지 이런 데 가실 때는. 예, 그래서 저는 뭐 버스 오면은 이렇게 돌아서 서리, 천리 돌아서 나가는 버스 한번 타보려고요. 나가다가 걸리는 콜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예, 천리라든지 이동읍 그쪽에서요. 예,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좀 이따 봬요.
용인 터미널까지 나왔어요. <laughs> 아이, 그 한 30분? 30분 <laughs> 정도 떡을 사 먹었네요. 아이, 참나. 이럴 수가 있네요. 뭐 어쩔 수 없네요. <laughs> 답이 없다. 확실히 데이터가 없는 곳에 가면 죽는다. <laughs> 네. 저 그 남사라든지 이런 데는 말 그대로 이제 12시 넘어서 금 가격으로 나왔을 때 한번 들어가 볼까. 뭐 이렇게 피크타임 때 가면은 이렇게 낭패를 볼 수 있다. 예.
이렇게 이제 말 그대로 일을 하면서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호기심을 가지면 안 돼. <laughs> 예, 역시나예요. 예.
네, 역북동 들어가는 거 하나 잡았어요. 예, 금세 가는 거라서 콜은 많이 있는데 그렇게 뭐 눈에 띌 만한 콜이 없네요. 그래서 역북동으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깝게 움직이는 거니까. 네, 여보세요? 예, 고객님 한 7분 내로 가겠습니다. 아, 잘은 모르는데 대석 돌보상 그 근처 맞으시죠? 바로 옆에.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거기로 찍혀 있으니까요. 제가 갈게요. 네. 지금 역북동 쪽에는 콜이 좀 많이 울리는 것 같고, 여기도 콜은 많이 울리는데 예전같이 막 그 시원한 장타콜 자체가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역북동 한번 가서 역북동에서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예, 좀 이따가 역북동에서 뵙도록 하죠. 6-9번지요? 네. 네. 내리고선 바로 콜이 울려가지고 역북동에 콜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런데 예, 논현동에 가는 콜 6만원. 예, 이건 thank you 콜입니다. 제가 보기엔 무조건 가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 콜 타고 논현동으로 갈게요. 여기 이제 역북동 오는데 시간 얼마 안 걸리는 건 아실 거고. 네, 도착했고요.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또 많이 생각을 해야 되네. 아, 참. 네, 일단 강남 요 콜 자체가 그나마 다행인 콜이 됐어요. 예, 시간을 까먹은 걸 좀 커버해준 콜이 되긴 됐는데 이제 뭘 타야 되나. <laughs> 여기는 이제 여기 경북 아파트 사거리 있는 데인데 콜을 잡기에는 상당히 용이한 곳이죠. 예, 틈새입니다. 틈새. 그래도 청담동. 네, 콜이 그냥 탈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김포 걸포동 갔거든요. 아, 김포 가면 뒤지는데. <laughs>
아, 김포는 가면은 요즘 꼭 죽더라고요. 일단 뺄게요. 아닌 건 아니야. <laughs> 좀 기다려 봅시다. 검단 신도시도 조금, 예, 콜은 많은데 정말 갈 게 없다 그랬는데 요거는 가야죠. 예, 응봉동. 예, 차라리 이게 낫네요. <laughs> 네, 저쪽 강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운행하는 한 10분? 7분? 네, 차라리 강북으로 가야지. 네, 좀 이따가 응봉동 가서 봬요. 네, 도착했습니다. 도착했고요. 여기 뭐 금방 와요. 금방 오는데, 아니, 들어오면서 무슨 콜이 울리긴 울렸는데 어찌됐든 뭐 지금 시간이 시간인지라 지금 12시 54분. 금방 왔어요. 일단 몇 분 만에 왔어요. 10분? 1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네, 콜 하나 잡았어요. 예. 그 왕십리역인데 상도동 가는 거, 예. 3만 원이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여보세요? 네, 네, 도착했습니다. 뭐 금방 왔어요 또. 언제나 이제 바로바로 이렇게 움직이니까 좋긴 좋은데. <laughs> 오, 여기 되게 이쁘다. 카페가, 그쵸? 오, 너무 이쁘게 해놨는데? 좋죠. 이런 데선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뭐, 콜 타보니 또 얼마나 탄다고, 그쵸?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이게 요게 나쁘네. 제가 요번 주에는 또 <laughs> 일륜지 대사가 있어서 오늘까지 일하고 내일 보고 토요일은 또 일을 못할 것 같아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솔직히 패턴이 없다고 하지만 그게 기초가 되니까 그나마 타고 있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은 어떻게 타겠어요. 근데 이제 잘 타고 못 타고는 가성비 같아요. 예, 가성비. 요즘은 이제 콜 가격을 바라볼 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짧게 운행하는 콜들 위주로 해서 이렇게 타는 게 일단은 최고고요. 그렇게 타다가 정말 그 거부할 수 없는 단가의 콜이 나왔을 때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니면은 일단은 단가가 좋다거나 어찌됐든 간에 단가가 높다는 거는 조금은 위험도가 있는 곳이잖아요. 근데 위험도가 있는 곳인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리턴을 했을 때 대박은 아니더라도 거리상으로 그래도 6, 7만 원짜리 콜을 잡을 수 있는 곳이면 또 갈만하죠.
네, 송도가 올라왔네. 가야죠. 뭐 송도 올라왔으면. <laughs> 아이고, 이 인천은 꼭 가네요. <laughs> 네, 여보세요. 네, 고객님, 상도역 5번 출구로 가면 될까요? 예, 알겠습니다. 한 6, 7분 내로 가겠습니다. 한 7분 정도요. 네.
그냥 이제 이렇게 키면은 여기 앞에는 영상을 보여요. 그러면 이제 물어보시는 걸 대답하면서 몰랐던 걸 다 그 리뷰를 하면 되나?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갖다가 그쪽 기사들도 이해 못할 때가 많아요, 사실은. 자기 같으면 안 가는데.
아, 그럴 수 있어. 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초기에 아시죠? 아침에 막 파주도 가고 그랬잖아요. 집 앞에서 떴을 때.
예. 아, 예전에 자주 그러셨.
예, 그때는 이제, 요즘은 저도 힘들어요. 사실은 정말 힘든데, 예, 그때는 왜 그러냐면 막 그 여기저기 다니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재밌어요. 아직까지 즐기고 있는 거죠. <laughs> 그래서 온 수도권 뭐 하다못해 인천, 강화, 뭐 원당동, 검단까지도 나는 다 내 앞마당 같아. <laughs> 뭐라고 남기셨어요?
뭐라고 남기냐면은 광주를 한번 갔는데 경기도 광주.
네. 네. 네네네.
어디가 콜지가 그랬더니 어디가 가세요?
네네.
이런 식으로 남겨주셨어요.
네네네네네. 태전동하고 뭐 경안동이니 뭐 이런 말씀을 드렸겠지.
무슨 사거리인데 무슨 사거리 가라고.
그랬어요?
예.
역동사거리?
역동은 아닌 것 같고 무슨 사거리 가요? 제가 광주 갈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오, 네네네. 네.
그 말씀을 이렇게 좀 남겨주셨고요.
나 그랬어요?
예.
그래가지고. <laughs>
거기 있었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
자꾸 나갔습니다.
아, 자꾸 나왔어요?
<laughs> 자꾸 나갔습니다.
다행이네.
예, 예.
<laughs>
근데 요즘 워낙 살기가 좀 각박하고 그러니까.
더 많아진 건 맞는데, 아니, 근데 그런 경험이 없이 이 바닥에 들어온 사람은 없잖아.
아, 예, 맞아요.
다 똑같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저는 좀 이게 좀 죄송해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근데 나름 좀 열심히 하려고.
아유, 그럼요. 이왕 하는 거 열심히 하고 저거 해야죠. 직업, 뭐, 이 일을 할 때만큼은 또 거기에 대한 직업관도 가지고. 그래서 오늘 얘기한 게 그거였는데, 아까 카페에서. <laughs> 지나가는 일로 생각하면서 이렇게 너무 이제 자기 일을 갖다가 경시하는 부분이 없잖아 보이더라. 고객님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상도동. 방금 보셨겠지만 이 중간에 이렇게 껴놓는데 또 우리 투잡을 드시는 기사님이신데 저를 알아가지고 잠시 얘기하면서 왔습니다. <laughs> 얘기하면서 왔고, 세상이 참 넓고 좁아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나쁜 짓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투잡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제일 귀에 와닿는 게 전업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미안하다는 표현을 또 쓰시더라고요. 예, 그런 말을 또 하시네요. 미안할 거 없습니다. 예, 전업하시던 분들도 다 그렇게 시작을 했고, 그러니까 뭐 그러실 필요는 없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 관점은 그래요. 예, 오늘도 말씀을 드렸겠지만, 예, 좌우지간 좋은 만남이었어요. 네, 짜집기에서 좀 올라갈 거예요. <laughs> 방송 출연을 많이 하셨나 보더라고요. 예, 어찌됐든 그렇게 하고, 여기는 지금 송도인데 맨날 쓰리풀에 많이 떨어졌었잖아요. 저쪽 이제 여기 기사분들 많은데 여기 센트럴 타워인가요? 그쪽으로 일단 걸어가긴 해야 되는데 걸어가도 되고, 어차피 지금은 콜이 없을 거라고 이제 예상하고 왔기 때문에. 네, 여기 해양경찰청까지 나왔는데, 어우, 기사님들이 별로 없네요. <laughs> 야, 기사님들이 별로 안 계시면 이 택트하기도 힘든데. <laughs> 오우. 네, 콜 하나 일단 잡았어요. 당동에 가는 콜. 나오긴 나오네요, 그래도. 네, 여보세요? 네, 고객님 몇 층으로 가면 될까요? 지하. 어우, 택트를 하려고 그래도 기사분들이 없어가지고 <laughs> 저거 했는데 너무 다행입니다. 예, 좀 이따가 군포 당동 가서 뵐게요. 금방 가요. 한 30분 안 걸릴 거예요. 30분 정도? 네. 네. 당동에 도착했습니다. 예, 그래도 여기까지 나온 것만도 감사해야죠. <laughs> 네, 여기 군포 같은 경우는 군포 차고지에서 서울 쪽으로 가는 버스들이 많아가지고 여기도 버스가 4시쯤에 일찍 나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군포를 마콜로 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저쪽 평촌 가서 광역버스 타고 바로 판교로 넘어가면 되고요. 강남에 가는 버스도 있죠. 예. 그러니까 4시쯤에 버스 나오는 거 계산하시고 움직이시는 것도 괜찮고, 여기 이제 강남역으로 바로 가는 버스도 되게 빨리 나옵니다. 오늘은 뭐 상황이 어떻는지 모르겠지만 군더더기가 있었다면 또 남사에 간 거. 요즘은 어떻게 보면 12시나 1시까지는 그래도 이제 콜포인트, 자기가 자신하는 콜포인트를 좀 유지하면서 움직이는 게 최고로 나은 것 같아요. 저같이 이제 갑자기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되도 않는 <laughs> 남사를 간다든지 절대 그러지 마시고, 자기 자신의 어떤 그 자신 있는 그런 콜포인트. 저는 뭐 역북동이라든지 동백이라든지 뭐 보라동이라든지, 물론 이제 용인 쪽은 워낙 콜포인트가 상당히 많아요. 이제 그런 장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꼭 기억하시고 움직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따 금요일 날 저녁 때 움직일지 안 움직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륜지 대사의 <laughs> 그 자식 결혼이 있어가지고 쉴 확률이 많습니다. 어찌됐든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여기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고, 예, 다음 주에 뵐 수 있습니다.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안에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mirror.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